제이십이 곡. 여섯째 두렁길로 오르는 돌층계 도중에서 비르질리오는 스타시오에게 그가 죄를 저지른 이유를 묻는다. 스타시오는 다섯째 두렁길에서 탐욕의 죄가 아니라 그것과 안팎을 이루는 낭비의 죄를 씻고 있었다고 한다. 스타시오는 이어서 그가 그리스도교를 신앙하게 된 경위를 말하고 나서 림보에 있는 라틴 시인들의 소식을 비르질리오에게 묻는다. 과일이 주렁주렁 달린 나무가 여섯째 두렁길에는 우거져 있는데 그 나무 밑에서 대식을 훈계하는 소리가 들려온다. 내 이마에서 죄악의 글자를 한자 지우어서 우리를 제육옥으로 보내준 천사는 벌써 우리들 뒤에서 멀리 떨어졌다. 그 천사는 우리에게 복되도다. 의를 구하여 목말라 하는 자는 했는데 그 말은 목말라 하는 자는에서 그치고 그 다음은 더 말하지 않았다. 이제까지의 어느 관문보다도 나는 한결 수월하게 피로도 전혀 느끼지 않고 재빠른 두 사람을 따라 걸었다. 그때 비르질리오가 입을 열었다. 사랑이 득에 의해 불을 일으키면 불길이 밖으로 보이는 한은 항상 다른 사랑에도 불을 붙인다. 그러므로 주베나레가 지옥의 림보 속의 우리에게 내려와 자네와 나에 대한 경애의 정을 전해주었을 때부터 나는 아직 생면부지였지만 그러한 자네에 대해 강한 호의가 솟구침을 느꼈다. 그래서 지금 이 돌층계가 나에게는 너무 짧은 것 같이 여겨지기조차 한다. 어디 알려주지 않겠는가. 내 물음이 무례해서 예의에 벗어나는 점이 있더라도 친구로서 용서해다오. 그리고 이제부터 자네도 나에게 친구처럼 대해다오. 대체 어떻게 자네의 마음속에 탐욕이 들어갈 여지가 있었단 말인가. 자네는 열심히 학문에 매진하여 아주 예지가 풍부한 사람이었다고 생각되는데 이 말을 듣자 스타시오는 우선 천천히 미소 지었다. 그리고 대답했다. 자네의 정다운 한마디 한마디가 고맙게 몸에 스미는구나. 사실 흔히 있는 일이지만 진실된 이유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잘못되어 의혹의 씨가 생기는 일이 있다. 자네의 물음을 들으니 아마 내가 저 옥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현세에서 욕심장이었다고 자네는 생각하는 모양인데 사실 나는 너무 욕심이 없었던 걸세. 그것도 도가 지나쳐 낭비벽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수천 달 동안이나 벌을 받은 셈이다. 자네가 인간의 본성에 더해 거의 분노를 발하듯이 오 황금을 구하는 거룩한 주림이여, 왜 너는 인간의 욕망을 올바르게 이끌려 하지 않느냐 하고 외친 그 시기를 잃고 홀연히 터득하여 내가 미망을 벗어날 수 없었던들 지금쯤은 지옥에서 짐 덩어리를 굴리며 비참한 승부를 겨루고 있을 것이다. 그때 나는 손이 커서 낭비하는 적도 있다는 것을 알고 다른 죄와 마찬가지로 이 죄를 저지른 잘못을 뉘우쳤다. 그러나 무지로 인해 살아있는 동안에도 아니 죽음을 맞고도 뉘우치질 않아 그로해서 머리를 깎인 채 환생하는 자가 또 얼마나 많은고. 여기선 죄악은 그것과 정반대의 죄와 함께 푸르름을 시들게 하도록 되어 있다. 그러므로 내가 몸을 씻기 위해 탐욕을 뉘우쳐 우는 자들 속에 있었던 것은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는 올바른 것에 반대되는 죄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자네가 요카스타스에서 이중의 슬픔을 준 저 잔혹한 전쟁을 시로 읊었을 때는 하고 목가의 시인이 말했다. 그리오가 자네와 함께 읊은 내용에 미루어 보면 자네는 그 당시 아직 신앙의 마음을 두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것이 없이 선행만으로는 불충분할 것이다. 만약 그렇다면 어떤 태양, 어떤 광명이 자네를 암흑에서 끌어내어 자네로 하여금 고기잡이의 뒤를 따라 돛을 달고 가게 하였는가? 그러자 스타시오가 대답했다. 자네가 먼저 나를 파르나소스의 산으로 보내어 그곳 샘물을 마시게 해 주었다. 그리하여 자네가 먼저 나에게 신에 대해 광명을 주었다. 밤에 등불을 제 등 뒤로 들고 가는 이는 자기에게는 소용이 없으나 뒤따라가는 사람을 위해 길을 비춰준다. 자네가 바로 그것이었다. 자네는 이렇게 말했었다. 새로운 세기가 왔도다. 정의가 인간의 시초의 때가 돌아오고 하늘로부터 새로운 자손이 나리는도다. 자네로 하여 나는 시인이 되고 그리스도 신자가 되었다. 그러나 이제 스케치한 그림을 보다 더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 손질을 해서 색칠을 해보리라.
이미 온 세상은 영원한 왕국의 사자들이 씨를 뿌린 진실의 신앙으로 가득 차 있었다. 거기다 이제 말한 자네의 시기가 아주 적절하게 새로운 가르침을 베푸는 이들의 말에 부합되고 있었으므로 나도 그들을 곧잘 찾아가게 되었다. 그리하여 만나면 만날수록 그들이 거북하게 여겨졌다. 그러므로 황제 드미시아노가 그들에게 박해를 가했을 때 그들의 통곡 소리를 듣고 나도 따라 울었다. 나는 현세에서 살아있는 동안은 그들을 도왔다. 그들의 훌륭한 행동 거지를 볼 때마다 다른 종파를 존중할 마음이 나지 않았다. 그리하여 내가 시 속에서 테베레 강가로 그리스인들을 데리고 가기 전에 나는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박해를 두려워하여 나는 오랫동안 이교도를 가장하고 숨은 그리스도 신자가 되고 있었다. 이 미지근한 태도가 원인으로 나는 제사옥을 사백 년 동안이나 돌아야 했던 것이다. 그러나 자네는 내가 지금 말한 이 신앙이라는 선을 내 눈에서 가리고 있던 뚜껑을 들춰준 사람이다. 함께 언덕을 올라갈 동안 만약 알고 있다면 가르쳐다오. 어디 있는가? 그 늙은 테렌지오는, 체칠리오, 프라우토, 바르토는 그들은 지옥에 떨어졌는지 어디쯤 있는지 가르쳐다오. 그들도 페르시오도 나도 또 다른 많은 사람들도 하고 나의 길잡이가 대답했다. 장님의 옥인 제일 옥에서 살고 있다. 시의 여신의 젖을 누구보다도 많이 먹은 저 그리스도의 시인도 같이 끼어 있다. 우리는 자주 우리를 길러준 어머니가 살고 있는 저 파르나소스의 산 이야기를 한다. 에우리피데스도 우리들과 같이 있다. 안티폰테, 시모니데, 아카토네, 그 밖에 월계수 잎으로 이마를 장식하는 영광을 입었던 많은 그리스인들이 있다. 그곳에는 자네가 시로 읊은 사람들도 볼 수 있다. 안티고네, 데이필레, 아르게야, 그리고 옛날 그대로 아주 불쌍한 이스메데도 있었, 있다. 또 거기엔 란지아의 샘을 가리킨 여인도 테레지아의 딸과 테티스와 데이다메아와 그 자매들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시인들은 두 사람 다 입을 다물었다. 언덕을 다 올라 벼랑 밖으로 나가자 그들은 처음 보는 주변의 경치에 황홀해 있는 것이었다. 벌써 하루의 일을 마치고 네 명의 처녀가 물러가고 다섯 번째 처녀가 해의 수레를 타고 그 타오르는 뿔을 여전히 뒤로 향하고 있다. 그때 나의 길잡이가 말했다. 나는 오른쪽 어깨를 바깥 가장자리 쪽으로 돌려 이제까지 왔던 대로 돌면서 산으로 오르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버릇에 따라 걸어갔으나 선택된 혼이 동의를 했기 때문에 오른쪽 길을 선택하는 데 주저할 필요는 없었다. 두 사람은 앞장서 걸었다. 나는 뒤에서 혼자 따라갔다. 두 사람의 토론을 듣고 있노라니 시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러나 그 기막힌 토론이 뚝 그쳤다. 가지가 휠 만큼 향기로운 과일이 주렁주렁 달린 나무가 한 그루 길 복판에 나 있다. 아무도 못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인지 전나무가 위로 갈수록 홀쭉해지듯이 이 나무는 아래로 갈수록 홀쭉해져 있었다. 산쪽 길가의 높은 바위에서는 맑은 물이 졸졸 흘러내려 그 나무까지 푸른 잎을 적시고 있었다. 두 시인이 그 나무로 다가가니 나뭇잎 밑에서 한마디 크게 외치는 소리가 들렸다. 너희들은 이 과일을 먹어서는 안된다. 그리고 계속해서 외쳤다. 마리아는 자기 입보다도 가나, 가나의 혼인잔치가 무사히 훌륭하게 치러지기를 걱정하시었다. 지금 그 마리아께서 너희들을 걱정하고 계신다. 또 옛적 로마 여신들은 마실 것은 물로서 만족하였다. 다니엘은 음식을 천하에 여기고 지식을 얻었다. 원시의 시대는 황금같이 아름다웠다. 굶주리고 있었으므로 도토리도 맛이 좋았다. 목이 말라 있었으므로 냇물도 감로수였다. 꿀과 메뚜기가 사막의 세례자 요한을 기르는 음식이었다. 그러므로 그는 복음에도 쓰여 있듯이 참으로 위대하고 빛나는 분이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